사회복지사 1급 시험에 응시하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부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사회복지사 1급이라는 걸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사 자격 그 과정을 보면 이제 없어진 과정이 있죠. 3급도 있고 2급 있고 1급 이렇게 있습니다. 3급 자격증을 가지신 분이 아직도 존재해요. 그러나 이제 양성 과정이 법률 개정으로 인해서 그 과정 자체가 없어짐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1년, 2년 지나면은 3급 가지신 분들이 전부 다 2급으로 전환하면은 이제 2급밖에 남지 않고 2급이냐 1급이냐 이제 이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3급이든 2급이든 일정 기간 이 현장에서 계셨기 때문에 이제 1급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서 이번 시험에 응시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 우리가 이 제도에 대한 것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회복지사 1급 자꾸 바뀌어진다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령 전문사회복지사 제도로 바뀐다라고 할지 여러 가지 이야기는 무성하게 나오고 있고요. 또 제 주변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그러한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에게 중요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변한 건 아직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시 말해서 사회복지사 1급이라는 이 과정은 사회복지사 자격증으로는, 국가가 인정하는 자격증으로는 현재 최고의 어떤 자격이다라는 것, 이 사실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 여러분에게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현재 2급을 갖고 계시든 3급을 갖고 계시든 앞으로 변화해 나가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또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익을 감당해 나가는 이러한 모습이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제도가 어떻게 바뀌든 빨리 1급이라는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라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물론 2급을 가져도 사회복지 직무를 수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국가 자격체계상 1급이라는 최고의 과정을 설정해 두었다라고 한다 그러면, 가능하면 그 1급 자격을 취득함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어떤 실력이나 자기 자신의 전문성을 스스로 높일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떠한 형태로 제도가 변화되어져 나가든, 가령 전문 사회복지사 체제로 변화되어져 나간다 하더라도 기존의 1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자격이라는 이 어떤 프리미엄이라 그럴까요? 이것을 무시하면서 제도가 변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1급 가진 사람에게는 어떤 기회를 주겠죠. 전문 자격으로 가는 데 있어서 어떤 일정한 유예 기간이나 이런 것들을 줄 수가 있어요. 따라서 제도가 바뀌든 바뀌지 않든 여러분들이 먼저 지금 현재 사회복지사 1급에 도전해 본다라는 것, 여러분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도 좋고 또 변화해 나가는 시대 속에서 사회복지사로서의 어떤 전문성을 높여나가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확고한 인식을 가지고 우리가 사회복지사 1급에 대한 것들을 같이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지요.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에 과목이 많아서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8과목을 공부하려고 하다 보면 부담이 큰데요. 공부하는 요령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1교시 과목이 되어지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먼저 공부하시기 바래요. 왜 그런가 하면 사회복지조사론이라는 건 워낙 독특한 과목이라 다른 과목하고 연결이 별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조사론은 아예 동떨어진 어떤 특성을 가지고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제 들어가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뿐만 아니라 2교시 시험을 보는 실천론, 기술론, 지역사회복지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사회복지조사론의 한두 문항 정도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과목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다른 과목보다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먼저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예 좀 팁을 말씀드리면 2교시 과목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기점으로 해서 조금 확장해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공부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3교시는 이제 법과 제도인데요. 이 3교시 공부를 하실 때도 정책론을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공부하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정책론, 행정론, 법제론은 또 연결되어져서 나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무턱대고 8가지 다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조사론, 그리고 정책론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과목들은 조금 더 넓혀 나간다라는 이러한 관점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첫 시간으로서 그럼 왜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우리가 공부해야 하고 또 시험에서는 여기를 중점적으로 출제하는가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어요.
사회복지라는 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회복지는 결국 누구에 대한 어떤 실천이다 또는 서비스다 또는 연구하는 경우에는 연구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인간에 대한 것이죠. 그러니까 사회복지의 핵심은 인간에 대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회복지가 다루는 영역이 인간이다라는 이 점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사회복지는 인간만 다루는 게 아니라 인간과 인간이 함께 어우러져서 만들어내는 것, 뭐라 그러죠? 그렇죠. 사회죠. 사회를 다루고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회복지가 다루는 중요한 것은 인간과 사회, 요 두 가지를 함께 어우러져서 다룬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이라는 것은 사회복지 전체 과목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으로 먼저 인간에 대한 이해, 또 사회에 대한 이해, 여기에 초점을 두고 살펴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회복지를 공부하시는 분들, 이미 여러분들 이제 현장에서 사회복지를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회복지와 관련되어져서 중요하게 이야기해야 할 것들은 사회복지라는 것을 자꾸 줄임말로 쓰는 경향이 있어요. 가령 아동복지, 노인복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여러분 정확한 표현은 무엇인가 하면은 아동복지라는 것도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복지예요. Social welfare, 뭐 in child 또는 for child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노인복지도 마찬가지고 장애인복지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결국 무슨 무슨 복지 줄임말 많이 쓰는데 땡땡 복지라고 이렇게 줄임말을 많이 쓰는데 사실은 뭐뭐를 위한 뭐예요? 사회복지라는 이 관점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와 관련된 모든 공부는 인간과 사회에 관련되어져 있다라는 이러한 관점을 놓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걸 놓치는 경우에 이제 어떤 사회적 현상이 나타나는가 하면 이제 복지라는 말을 여기저기 붙이게 되죠. 장애인, 노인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현대 사회에서는 뭐 동물복지, 그다음에 뭐 환경복지 뭐 이런 식으로 막 붙여나가다 보면 복지가 이 사회복지라는 이 관점, 소셜한 어떤 그러한 의미를 갖는다라는 것을 놓치는 경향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함께 한번 다뤄져 봅니다. 다른 사람하고 공부하면 몰라도 저하고 공부하니까 이 social welfare에 welfare만이 아니라 소셜이 붙어야 그게 복지이다. 그래서 social welfare이다 라는 요 관점을 우리가 분명하게 보면서 나갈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복지 교육이 어떤 전제하는 가치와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걸 우리가 살펴보면, 여러분들 교재 18쪽을 보시면 사회복지 교육의 전제 가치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 쭉 이야기하고 있어요. 핵심적인 건 다른 게 아니라 사회 전반의 발전과 그다음에 인간에 대한 복지의 향상을 어떤 목표로 한다 또는 가치로 둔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사회복지는 사회 전반 또는 인간들이 구성되어져 있는 인간들로 구성되어진 사회 전반을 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굉장히 넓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과 동시에 사회복지는 그 여러 많은 인간들 중에 특별히 보호가 필요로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요보호 대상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하죠. 그런 어떤 사회적으로 억압받거나 연약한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관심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는 복지와 관련된 어떤 가치라 그럴지, 지식이라 그럴지, 전문적인 기술이라 그럴지, 그 다음에 역사와 철학이라 그럴지 이런 것들과 연결되어져 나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사회복지라는 건 결국은 뭘 바탕으로 이야기하게 되는가 하면 실천 현장을 두고 이야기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사회복지를 이야기할 때 여러분, 사회복지는 실용적 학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실용적이다. 다시 말해서 순수한 과학이 아니에요. 예, 과학은 과학인데 사회복지는 어떤 과목이든지 전체적으로 실용적인 특성을 가져요. 실용적 특성을 갖는다라는 건 뭘 이야기해요? 예, 인간 사회 속에서 사회복지 실천을 위한 그러한 내용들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실천할 때는 전문직으로서의 전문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기 때문에 이 인간에 대한 어떤 관심, 이러한 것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 사회복지 교육의 목적은 사실은 비슷한 내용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사회복지 교과 과정이 구성되어져 있는 전반적인 걸 한번 살펴보면, 자, 여러분 19쪽으로 넘어가 보면은 국제사회복지사연맹에서 이야기하는 사회복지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볼 수가 있어요. 국제사회복지사연맹에서는 이제 이미 오래 전부터 이 교과 과목 구성에 대해서 이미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역을 크게 네 가지로 제시하는데, 사회 사업 영역, 또 사회복지사 영역, 그리고 실천 방법 영역, 그리고 전문직 패러다임으로서의 영역, 이렇게 구분을 해서 제시하고 있는 걸 보게 되어져요.
자, 근데 그 영역들을 여러분 그냥 관심을 가지고 쭉 보시는데요. 19쪽에 보면은 사회사업 영역의 2번째를 보면 인간행동 발달 및 사회 환경에 관한 지식 이렇게 나와 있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지만 사회사업을 할 때 결국 중요한 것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에 대한 것을 제대로 인식을 해야 그래야 되기 때문에 교과 과정의 이 영역에서 사회사업 영역에서 인간행동과 발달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사회복지사 영역에 가보시면 네 번째 항에 가보면 다양한 인종, 문화, 성에 대해서 어떤 전체적인 관점에서 실천할 수 있는 준비를 한다라는 이러한 면에서 또 역시 인간 행동에 대한 또 사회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 영역인 실천 방법 영역에 가서도 사정과 첫 번째죠. 사정과 관계 형성과 원조 과정 등에 대한 충분한 기술. 그 다음에 두 번째 윤리적인 문제들, 불평등에 직면하는 기술들, 그 다음에 어떤 지식과 기술의 적용, 또 가치나 윤리를 현장에서 적용시키는 기술. 근데 이런 것들이 실천론이나 실천기술론에서 많이 이야기되어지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인간에 대한 이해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다라는 이러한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네 번째 영역인 전문직 패러다임으로서의 영역에서도 보면, 결국은 사회복지 전문직으로서 가져야 할 모습이 인간에 대한 이해와 가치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국제사회에서 통용되어지는 교과 과정이 우리 사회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회복지 교육협의회에서도 교과 과정을 이야기할 때 영역을 구분했는데, 첫 번째는 사회복지 기초 영역, 우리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과 조사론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 연구하고 조사하는 것들을 이 기초 영역으로 구분해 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실천 영역에서는 어떤 지역사회 또는 사회복지 실천, 기술 이러한 영역들을 제시하고 있고요. 제도와 정책 영역에서는 역시 정책, 행정, 법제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다섯, 여섯 번째로 넘어가서 각 영역별로 어떠한 것들을 알아야 하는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많은 교과들 중에 우리 사회복지사에게 정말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8가지로 추려서 그게 이제 사회복지사 1급 시험에 1교시, 2교시, 3교시 이렇게 과목으로 배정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 뭘 다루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 크게 세 가지를 다루고 있다라고 우리 이 교과목 전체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째는요, 말 그대로 인간 행동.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행동을 이해해야 한다라고 해서 인간 행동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이제 발달과 성격 이론들, 이러한 것들을 살펴나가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인간 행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어요. 사회복지 대상인 인간에 대해서 먼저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고서는 사회복지 실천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을 이해하는 가장 기초되어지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성격 이론들을 통해서 인간의 행동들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 번 공부하셔서 잘 아시겠지만 프로이드의 정신분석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인본주의, 매슬로, 로저스, 또 실존주의까지 이르러서 여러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심리학 또는 성격 이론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인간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인간에 대한 이해를 먼저 이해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행동이라 그럴지 정상행동이라 그럴지 그것도 역시 인간 행동에 대한 관점에서 살펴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지요. 이렇게 인간 행동에 대한 것을 먼저 구체적으로 살펴봐서 인간이 어떠한 모습을 갖고 또 어떠한 행동을 나타내는 데는 어떠한 것이 원인이 되어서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되는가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결국은 인간 행동에 대한 이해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자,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이 두 번째 이야기하는 것은, 자, 그러면 이러한 인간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 환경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결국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이라 그러잖아요. 환경에 대한 것, 뭐 사회 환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제목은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이라는 걸 잘 나타내주고 있죠. 그래서 인간 행동을 살펴보고 그 다음엔 환경을 살펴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인간이 어떠한 환경에서 인간의 행동이 그냥 동떨어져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환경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 교재 지금 <clears throat> 22쪽, 23쪽 이렇게 이 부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체계이론이에요.
체계 이론을 통해서 인간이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는지, 체계 이론을 통해서 인간들이 활동을 하게 되는 상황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데, 체계 이론 이 속에는 일반 체계 이론, 또 뭐 사회 체계 이론, 생태 체계 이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구분되어져 가는데, 어쨌든 전체로 묶어봤을 때 인간의 환경을 볼 수 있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로 이 인간의 어떤 그 체계, 관계적인 면에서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고 그것이 어떻게 연결되어져 나가는가라는 이러한 환경적인 요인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환경을 볼 때 또 중요한 것은 체계 이론을 통해서도 환경을 보지만 결국 인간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하면은 환경적인 모습에서 집단과 조직을 통해서 나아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간을 크게 봤을 때 문화라는 이 문화적인 걸 통해서도 인간이 행동에 영향을 주고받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환경에 대해서는 집단과 조직에 대해서, 그리고 문화에 대해서 이렇게 인간 행동이 나타나는 그 환경적인 면을 이 인행사에서는 주로 다루고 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현대 사회복지 실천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사실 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면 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회보장기본법에서도 사회보장이라는 개념을 가만히 살펴보면 여러 가지 쭉쭉쭉 사회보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전생애적인 관점을 갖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요. 그게 뭘 이야기하는 건가 하면 인간이 어떤 행동을 보이고 또 환경 속에서 그 어떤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정상 행동이든 또 비정상 행동이든 여러 행동을 나타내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게 생애 주기, 전 생애 과정, 생애 주기에 따라서 다시 말해서 태아기부터 노년기에 이르기까지 생애 주기별로 특성들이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을 이해할 때 인간 성격에 대한 것, 또 인간 행동에 대한 것 뿐만 아니라 인간의 환경에 대한 것, 이것을 이제 종합해서 어떻게 인간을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생애 주기에 따라서 인간을 살펴보는 이러한 특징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유아기, 뭐 태아기부터 이야기해도 됩니다. 노년기에 각각 이 시기 시기마다 어떠한 발달 과업을 가져야 되는지, 또 어떤 특성이 있는지, 또 이 시기에는 사회복지적으로 뭐가 중요한지라는 것들을 다루는 이러한 모습으로 구성되어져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어요.
사회보장에서 맞춤형 복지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생애 주기별로 맞춤형 복지를 한다라고 이렇게 사회보장이 계속 강조해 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맞춤형 복지라는 것 결국 생애 주기에 따른 인간 이해와 그에 따른 사회복지적인 조치를 해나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출제의 경향을 여러분 말씀드리면 이 세 부분 중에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요, 골고루 출제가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과거에는 어느 한쪽에 좀 치우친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이제 우리 사회복지사 1급 시험 과정이 꽤 오랜 그 시간을 거쳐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의 출제 경향은 전체에서 골고루 출제되어지는. 그럼 이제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부하시는 게 좋은가 하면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졌다라는 걸 여러분 구분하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하나 공부해 나가다 보면 지루해서 금방 이 공부를 포기하게 되어져요. 그런데 적어도 이렇게 세 부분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인간 행동에 대해서 각 심리학 이론들을 정리해 나가는, 그 심리학 이론 정리가 끝나면 아, 인간 행동에 대한 기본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이구나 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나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체계 이론을 비롯해서 어떤 문화까지 이루어지는 환경에 대한 이야기들을 전체적으로 또 정리해 나가는 이러한 모습으로 나가면 또 한 단락이 되어지고요. 재미난 것은요, 요 인간 행동을 공부할 때 여러 성격 이론, 각 성격 이론이 다 중요해요. 근데 그 이론들 중에 에릭슨의 심리사회 이론이 있습니다. 에릭슨의 심리사회 이론을 강조하는 이유는, 에릭슨의 심리사회 이론은요, 인간의 발달 단계를 8단계로 구분을 해서 유아기부터 노년기까지 전생애적인 걸 다루고 있는 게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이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실 때에 다른 것들도 다 제가 이제 각 시간마다 포인트를 짚어주겠지만 에릭슨의 심리사회 발달 이론은 아예 머릿속에 틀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도 도움이 되어지고요. 실천론, 실천기술론에 가서도 역시 도움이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어요. 요 8단계 가지고 바로 이 생애주기가 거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생애주기는 사실 따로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인간행동과 이 사회환경 요 두 부분을 열심히 공부하시면요, 요 부분은 나중에 이제 전반적으로 정리하는 식으로 나가면 되고요. 여기서 다루지 않은 것들만 강조점들을 추려서 공부하시면 한결 수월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전체 구성으로 봤을 때 이게 한 3분의 1 정도 차지하지만, 그러나 이 앞부분 두 부분을 조금 열심히 공부하시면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 부분을 채워 나갈 수 있다라는 것. 이렇게 여러분 공부하시는 이 구성을 보시면 공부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해 갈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을 여러분 기억해서 공부하시는 데 도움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교과의 구성을 보시면요. 24쪽에 보면은 아예 그렇게 구분해 주고 있습니다. 세 개의 영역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구분하고 있고요. 챕터 2에서 챕터 14까지가 이 성격 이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긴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내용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요 부분에서는 학자들의 이름까지도 조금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공부하실 때에, 다른 과목 공부하실 때에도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학자들 이름은 기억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자꾸 그 학자들 이름 때문에 문제 풀 때 나 이 사람 거 모르는데 자꾸 이렇게 하는데요. 다른 과목들은 중요한 사람이 아닌다 하면은 지문 속에서 사실은 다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학자 이름 몰라도 돼요. 그런데 인행사에서 이 성격 이론의 학자들은요, 정확하게 여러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챕터 2에서 챕터 14까지 나가는 이 동안에 학자들 이름과 각 이론의 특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챕터 15에서 18까지가 환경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체계 이론부터 문화까지예요. 여기에서는 중심이 되는 게 체계 이론이에요. 체계 이론을 정확하게 그 개념들을 정리해 두시면, 이제 이것이 다른 데 문제 풀 때도 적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된다라는 것 여러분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나머지 생애 주기가 이제 챕터 19에서 챕터 26까지가 각 생애 주기별로 나가는데, 분량은 많지만 그러나 이미 앞에서 공부했고요. 이제 특별히 그 시기에 보아야 할 것들만 몇 가지 정리하면 쉽게 정복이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첫 시간이어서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왜 공부해야 하는지, 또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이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 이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고요. 또 더하여서 우리가 인간행동과 사회환경과 전체 사회복지사 1급 과정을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막연하게 그냥 열심히 공부해야지라는 게 아니라 이런 구조적인 틀을 가지시고 공부해 나가시면 한결 수월하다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자, 지금부터 열심히 한번 해나가 보도록 하지요.